자, 면허 시험장에서 첫 번째 차선에서 첫 번째 차선으로 좌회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합니다. 자, 그리고 위에 표지판이 보입니다. 마들역 요거 지나가고 여기 버스 정류장 가기 전에 오른쪽으로 미리 켜시고 버스 차선 실선이 끝나고 점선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껐다가 다시 켜고요. 자, 우회전을 합니다. 여기 신호가 없고 다른 곳하고 다릅니다. 따로 설명을 좀 듣고 하셔야 됩니다. 자, 우회전을 한 번에 하지 마시고 안전한지 왼쪽을 잘 보시고 하세요. 자, 모르시겠으면 정지해서 확인하세요. 자, 우회전을 하고 나서 끝차선에서 끝차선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 켜고 30m를 앞으로 가서 안전하면 왼쪽으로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껐습니다. 도봉운전면허시험장 A코스입니다. A코스. 자, A코스는 좌우회전이 많이 없죠. 그런데 신호가 많아요. 그래서 신호 위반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면허시험장에서 나와서 첫 번째 차선에서 첫 번째 차선으로 좌회전을 한 다음에 우회전을 했습니다. 그 우회전하는 곳이 온수골 사거리인데요. 거기서 우회전하고 나서 왼쪽으로 한번 차선 변경을 하고 그리고 나서 계속 직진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선 변경이 현재까지는 없고요. 저 유턴까지 그냥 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정지해 있을 때는 기어를 중립에 놓고 브레이크를 밟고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교차로 지나갈 때 내가 어느 차선으로 들어가야 되는지 바닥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가 상계초교 있는 데인데요. 저 앞에 지하철이 다니는 고가가 있습니다. 저 육교처럼 생겼죠. 자, 앞차 뒤에 정지할 때는 이 차와 앞차 사이에 도로가 좀 보이게 한 1m나 2m가 보이게 이렇게 정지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아까 그 우회전했던 곳은 다른 곳하고 다릅니다. 거기는 따로 설명을 좀 해드릴 테니까 따로 설명을 반드시 듣고 하셔야 됩니다. 우회전이 90도 우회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교통섬이라 그래서 45도 비슷하게 우회전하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잘 신호와 안전 확인을 하시고요. 자, 지금까지 아까 한번 차선 변경한 거 말고는 없었습니다. 자, 그대로. 자, 그리고 채점 기준보다는 코스에 대해서 설명을 코스 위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가시면, 자, 오른쪽에 한양아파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베이지색 건물이 상계중학교인데요. 자, 오른쪽에 한양아파트, 왼쪽 베이지색 상계중학교. 이 교차로를 지나오면서 좌측 방향 지시등이 켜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차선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껐다가 다시 키면 되겠죠. 자, 여기가 당연 2교인데요. 자, 유턴을 여기서 하시면 되거든요. 자, 유턴이나 좌우회전, 직진, 뭐 차선 변경하는 방법은 따로 영상이 준비가 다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는 좌회전 시 보행신호 시 좌회전이 켜졌죠. 왼쪽으로 핸들 다 돌리고요. 이 맞은편 차가 올랑말랑하죠. 자, 첫 번째에서 세 번째 차선으로 온 다음에 여기서 왼쪽으로 한번 차선 변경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차선 변경을 안 한다고 해서 감점이나 실격이 되는 건 아닌데요. 여기서 지금 안 하면 오른쪽에 불법 주정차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선 변경은 방송이 안 나와요. 그래서 외워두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그냥 방송 나오니까 방송 듣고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경력자분들은 가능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경력자분들도 외워두시면 좋죠. 네. 어쨌든 초보자분들은 합격률을 높이고 싶으시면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상계중학교를 유턴해서 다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A코스는 유턴 한번 하고 쭉 가서 유턴 한번 더 할 겁니다. 그리고 시험장으로 들어가면 끝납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런 우회전차나 불법 주정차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왼쪽으로 차선 변경하려다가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거기서 반드시 유턴하고 차선 변경하는 걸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하철 고가죠. 지하철 고가. 저 위에 육교 같은 거 있죠. 여기가 상계초교 입구입니다. 어차피 시험을 볼 때는 방송이 나옵니다. 그래서 길을 다 외워서 갈 수가 없죠, 사실. 외워서 갈 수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길을 한 50% 뭐 완벽하게 외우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유턴이나 좌회전, 우회전 등등의 경우에 500m 앞 유턴, 300m 앞 유턴인데 미리 유턴 차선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시험 장소에 따라 그게 가능할 수도 있지만 너무 미리 해서 직진을 못하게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한 150m에서 300m 대부분 사이에 차선 변경을 전후로 하게 돼 있는데요. 언제 차선 변경을 하는 게 유리하다는 걸 이 영상을 보시면서 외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유턴을 해서 왼쪽으로 한번 차선 변경을 했죠. 자, 여기 바닥에 보시면 차선이 왼쪽만 있고 오른쪽에는 없어요. 그래서 조심하시고, 오른쪽 차하고 이 차하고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선이 3개인데 차선이 오른쪽하고 이 차하고의 중간 차선이 없어요. 지금 바닥에 보시면 차선이 다 있죠. 왼쪽 오른쪽. 근데 아까 그 고가, 그 상계초교 고가 올 때는 오른쪽 차선이 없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차와 이 차와 경계가 어정쩡 좀 애매하죠. 그래서 오른쪽 차가 이 차가 있는 차선 쪽으로 올 수도 있고, 반대로 이 차가 오른쪽 차선으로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맞은편으로 갈 때는 차선이 있어요. 영상을 돌려보시면, 근데 이제 되돌아갈 때만 없더라고요.
<clears throat> 자, 언제 유턴을 해야 될지 모르시면 그냥 지금 차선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왼쪽 차선은 직진이 안 됩니다. 저 버스 있죠, 100번. 저쪽 첫 번째로 가면 여기서 직진이 안 돼요. 뭐 여기 이제 여기죠. 바닥 보세요. 여기서 직진이 X가 돼 있죠. 그래서 바닥도 보고 다니셔야 돼요. 노면 표시죠. 자, 이 차는 계속 직진할 겁니다. 자, 황색불이 켜졌죠. 자, 요 앞에 정지선을 넘기 전에 황색불이 켜지면 정지. 이미 황색불이 정지선을 통과해서 교차로를 들어갔는데 황색불이 켜지면 그때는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온수골 사거리죠. 그 도봉면허시험장 코스는 이 온수골 사거리를 다 지나가거든요. 뭐 이쪽 저쪽으로 지나갑니다. 그래서 자, 지금 왼쪽에 차가 있는데요. 내가 두 번째 차선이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왼쪽에 차선은 좌회전이나 유턴 차선이에요. 그래서 직진은 이 차가 첫 번째 차선이 됩니다. 근데 이게 그 도로가 좀 삐뚤어져 있거나 애매하게 돼 있는 그 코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은 아니고요. 그 도로 상황에 맞게 여기서는 첫 번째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곡선 같은, 지금은 직선 도로잖아요. 근데 곡선 같은 도로나 직선이지만 좀 왼쪽 오른쪽으로 삐뚤어 돼 있는 차선이 있고요. 또는 차선이 더 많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쪽은 3차선인데 건너가면 4차선으로 바뀌거나 반대의 경우도 있죠. 여기는 4차선인데 3차선일 수도 있죠. 그래서 도로 상황에 맞게 하세요. 자, 여기서 저 앞에 가서 유턴할 건데요.
자, 여기서 500, 300, 300 나온다고 해서 미리 들어가시면 안 되는 게, 자, 왼쪽 지금 유턴할 수 있는 차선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기 표지판 있죠? 여기를 지나고 나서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아까 알려드린 게 무슨 뜻이냐면, 유턴을 지금 이 신호 지나가서 할 거거든요. 근데 뭐 300 나오고 급한 마음에 미리 차선 변경을 해버리면 그 차선에서는 직진이 안 됩니다. 좌회전 유턴만 돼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급하게 차선 변경을 시도하겠죠. 그런데 차가 있으면 큰일 나겠죠. 실격이 되겠죠. 차가 없어도 감점이 되겠죠. 그러니까 <coughs> 기준에 맞게 하면 되는데 끝에서 급하게 키고 오면 문제가 될 확률이 많으니까요. 자, 그래서 차선을 외워두시라는 거예요. 자, 여기가 살짝 언덕입니다. 살짝. 이제 유턴하는 곳으로 오면 언덕이 조금 덜하긴 한데요. 자, 브레이크를 한번 띄워볼까요? 어떻게 되나? 자, 뒤로 밀립니다. 자, 그러면 2종은 거의 이 정도면 큰 상관은 없지만 1종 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자, 평지처럼 느긋하게 브레이크 떼고 클러치 천천히 뛰면 큰일 납니다. 뒤로 밀려요. 뒤로 밀리는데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자, 뒤에 차가 있다면 뒤차하고 사고 날 위험이 있겠죠. 자, 두 번째, 차가 없어도 뒤로 밀리는 차를 앞으로 출발시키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정지해 있던 차보다. 그래서 조작을 특별히, 그리고 여기서 일종으로 문제가 되시는 분들은 따로 연습할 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어보세요. 자, 여기도 좌회전 시 보행 신호십니다. 자, 좌회전이 켜졌고 맞은편에 오는 차가 없으면 점선 5, 6개에서 다 돌립니다. 핸들을. 그리고 3차선 들어왔죠. 조금씩 풀어서, 자, A코스 유턴하고 나서 차선 변경을 첫 번째 유턴할 때는 했죠. 왜? 직진을 많이 할 거예요. 자, 근데 두 번째 유턴에서는 조금 가서 우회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멀리 보세요. 불법 주정차나 장애물이 없다면 그냥 그대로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위에 버스 전용 표지판이 보이거든요. 요거 지나가면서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 자, 자, 그 다음에 우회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우회전이 가능한 신호 때는 안전하면 바로 우회전 하시고 아니면 일시정지 하세요. 정지선 전에. 그리고 안전하면 가셔야 됩니다. 자, 우회전도 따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행자가 보행자 신호 때 지금 아주머니가 건너가고 있죠. 인도로 가기 전에 가면 실격됩니다. 요거는 따로 준비된 영상이 있으니까 반드시 그걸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봉면허시험장 이 온속구 사거리 A코스에서 우회전할 때 왼쪽 차들이 엄청 빨리 오거든요. 여기서 자, 우선 끝에서 끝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자, 여기서 왼쪽으로 변경하고요. 자, 오른쪽에 지하 보도 같은 게 있고요. 용화여고가 나옵니다. 용화여고. 그 위에 표지판이 있거든요. 자, 여기 가기 전에 또는 지나면서 오른쪽 키고, 오른쪽에 이번엔 택시 정류장이에요. 택시 정류장 끝에 점선에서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껐다가 다시 키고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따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